지금부터 이천이십일 학년도 김화공업고등학교 교내체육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개회선언. 개회선언은 학생회장이 하겠습니다.
개회선언. 당당하고 자랑스러운 김화공업고등학교의 이천이십일 학년도 교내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학생대표 학생회 체육부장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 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교내 체육대회에 참가하는 우리 학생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삼 일 체육부장 이진욱. 체육대회 방역 지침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언제 어디서든 마스크를 착용하고 수시로 손을 씻습니다. 둘째, 개인 간 거리두기를 철저히 지키겠습니다. 셋째, 의심 증상이 있거나 감염이 우려되면 신속하게 검사를 받습니다. 넷째, 체육 시간에 음식 섭취를 금지하겠습니다. 점심 식사는 급식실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시작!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자, 핑크 선수! 블랙 많이 받았어요. 핑크 선수. 자, 일, 이, 삼, 사 번.
뭐야, 촬영이야?
그레이 공격 준비! 준비! 자, 시간 준비됐나요? 시작!
클릭, 클릭, 클릭! 팔 조심! 팔 놓치면 안 돼요! 팔 놓치면 두 손 조심. 핑크, 핑크! 아웃! 자, 세 명 남았어요. 자, 두 명 남았어요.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어디가 가, 아무도. 어.
어? 쏘다, 쏘다! 아니야!
아, 뭐, 뭔. 잡았잖아, 잡았잖아. 던져, 던져! 상무! 아, 쓰리 아웃이야? 아, three out, three out, three out. 아, 근데 왜 빨리 뛰어, 그거? 헷갈리게. 빨리 뛰는 거야.
겨우 이 정도예요? 좋은 모습 보여주셔야죠, 쌤. 시안이 쌤 도발. 에이! 쌤 겨우 이 정도예요. 시안이 도발.
너 누구한테 갈 거냐?
근데 여기가 구름이
어디?
나 옛날에 어떤 오빠랑 나 어떤 오빠랑 만났는데 처음으로 갑자기 사막이야. 그 오빠 무릎이 안 지고.
보니까? 보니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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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가!
야, 일로 와봐.
자, 네, 처음부터 이거 기본을 가겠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자요! 이 학년 몇 번? 이 번! 김! 김이가
어, 일 학년 일 반 십이 번 한상준.
먼저 성적 발표를 하겠습니다. 성적 발표는 체육부장이 하겠습니다. 호명되는 반은 대표 한 명씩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성적 발표하겠습니다. 어디일 것 같나요? 일 등은 나중에 알려드리고 삼 등 먼저. 삼 등 팀은 선생님 팀이십니다. 대표 한 명만, 한 분만 나와주시면. 다음은 사 등 먼저 또 뽑도록 하겠습니다. 사 등은 삼 학년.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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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 일 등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은, 일 등은 일 등 상금은 설원사랑 상품권 이십만 원이고요. 발표해드릴게요. 일 등, 이 위요. 이 등은 십오만 원. 삼 등은 십만 원이고 사 등은 오만 원입니다. 일 등은 일 학년. 대표 한 분만 와주세요. 이 등 대표도 같이 올라와 주세요.
저는 오늘 걱정 많이 했는데 여러분 안 다치고 또 방역 수칙도 잘 지켜주고 그래서 잘 끝마친 것 같습니다. 다른 학교는 체육대회 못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이제 과감히 허락을 했는데 잘 끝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까 많이 했지만 사랑합니다.
다음은 학생자치회장 폐회사가 있겠습니다.
폐회선언. 이것으로 자랑스러운 김화공업고등학교의 이천이십일 학년도 교내체육대회 폐회를 선언합니다.
자, 다 같이 네, 손 들어주시고요. 네. 옆에 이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사진. 사진.